뭐야, 너 대사 읽어?
보아하니 기억을 잃었냐?
네, 맞아요.
기억을 되찾을 순 있긴 한데.
제발 되찾아주세요.
그렇게 원한다면 어쩔 수 없지.
제발. 정말 고마워요.
날 따라오거라. 대머리로 만들어줄 테니까.
네. 올라가는 건가? 잠깐만.
내라 해.
어?
네.
네, 써! 아! 뭐야?
대머리로 만들어줄게.
뭐야, 여기? 아, 나 순간 빠진 줄 알았어.
어? 아니, 네가 말해야지.
아, 잠깐만, 잠깐만, 저. 어, 여긴?
기억이 나니?
아까 여기 왔었는데?
뭐 일단 은비의 방으로 와봐.
네, 은비방 저쪽이었어.
은비방 여기.
그래.
액자 어디 갔냐? 은비, 아니, 네가 말해.
은비 엄마, 여기서,
얼마? 나, 상자 보고 있어. 은비야, 웬일로 빨리 와니?
흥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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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놀아서 빨리 왔어.
응, 그렇구나. 은비야, 나랑 나가줄래?
나갈래, 나갈래.
나갈래? 그럼 넌 죽었어.
밖으로 나가자.
밖으로 나가자.
여긴가? 뭐 이런 데가 있나? 잠깐만.
밖으로 나가야 돼. 뭐 있었냐?
아, 아무것도 없었어.
아, 그래요?
이상하게 진짜 아무것도 없어. 네가 봐봐.
아, 리얼이네. 은비야, 어서 나가자. 뭐하니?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은비, 은비, 은비.
나 은비 아닌데. 난,
아직 기억이 안 나는 대머리로 만들어준다. 야, 같이 와야지.
<laughs> 어,
같이 와야지, 파이어.
너 읽어.
아니, 파이어 여기부터 읽어야지.
너부터 읽으라고.
아직 기억이 안 나는 것 같으니 내가 자세히 알려주마. 난 사실 이 기억의 주인공이자 은비야, 너희 엄마지. 라일은 예전에 죽게 되었고 너의 일기들은 너가 기억을 잃기 전에 쓴 일기들이야. 너가 그 일기를 보고 기억이 안 난 거지. 아, 파이어 같이 와야지.
아, 나 이제 기다리고 있어.
니네 엄마가 돌아가실 때 큰 충격으로 넌 기억을 크게 잃어 기억을 쉽게 되찾을 수 없는 상태가 되었어. 그러니까 넌 대머리가 된 거야.
<laughs> 아, 진짜.
넌 운이 좋게 너희 엄마 라일과 만나게 된 것이고, 그리고 중간중간 라일이 사라진 빈 건데 내가 라일을 유리하기 위해서 너를 기억에 보낸 거지. 그래서 그때 안 온 거고 지금 생각 좀 하고 있어. 좋아. 어야, 그리고 난 고아가 아닌 부모님이 있어. 이쯤이면 내 정체가 궁금하지. 난 사실 네 아빠다?
어?
내기.
내가 한 얘기 중이지. 아빠?
너의 기억 속에서 내 기억을 없앴기 때문에.
아니, 뭐,
야, 내가 읽을게, 그냥. 크리스, 넌 날 기억하지 못한 거야.
아빠라는 땅은 두 번의 모르게 하고 싶어서
이해가 안 된다면 간단히 말해줄게. 넌 나, 라일이의 자식인 은비이고, 엄마, 너는 나의 기억을 잊어버린 것이다.
나와 라일의 영혼이지만 널 그리워해 여기를 따돌릴 것이다. 된 것이다. 이쯤이면 라일이가 자신이 다닌 것을 알게 됐을 거다.
이제 좀 정리 좀 해보자.
엄마, 이제 엄마, 내가 샀구나. 아니,
목소리.
은비야, 이젠 크리스가 아닌 네 아빠가 됐으면 좋겠다. 빨라, 너 이거, 너 어디냐?
요호! 잠깐만. 아빠 가요, 엄마한테.
고맙다. 그래, 어서 가자.
목소리가 왜 그러냐.
나는 사실 여자였어.
<laughs> 나도 여자야.
엔딩이 아닌가?
엔딩인가? 야, 저 표창 같은 거 뭐야? 표창같이 생겼는데?
저거 겐지 그거야.
겐지 표창이야?
겐지 그리고
근데 왜 저게 저기 있어?
몰라. 세 번째 기억. 너가 읽어야 돼.
야, 잠깐 비켜봐. 난 꿈에서 깨어나니 내 앞에 엄마 있으셨고 아빠도 내 앞에 계셨다. 내가 꿈을 꾼 건지 잘 모르겠지만 확실한 건 난 고아가 아니라 부모님이 있다는 것이었다. 난 부모님께 큰 소리로 외쳤다. 사랑한다고.
기억. 끝?
기억 끝?
끝? 끝이네.
스토리가 이해 안 되면 보세요. 주인공은 영혼과 수호자를 만나 기억에 대한 정보를 얻는데 크리스 수호자의 덕분으로 꿈에서 깨어날 수 있었고 꿈에서 만난 엄마 아빠가 자신의 진짜 부모인 걸 <laughs> 알게 되는 스토리입니다.
대머리!
아, 이게 꽤 심오한 그게 뜻이 있었네요. 자, 이제 거의 엔딩 끝났죠?
네.
저거,
대머리 대 한판 맞싸움.
아, 저 겐지 표창 뭔지 보자.
저거 네더별 아니?
아, 그래?
네더별이네. 엔딩 파랑 주죠. 파랑 파랑 미.
오케이, follow, follow you. 아! 아,
파랑, 아. 여기로 오셔요.
잠깐만요.
야,
죄송합니다. 너 어디 있어?
이거 죄송하지가 않네.
죄송하지, 이거 만드신 분한테. 이거 왜 이래 렉이 걸려.
아, 이런 거 마지막에 터트려야 꿀잼인데.
<laughs> 인성 파탄자냐?
이런 판타지 베리야. 끝내죠.
어?
끝내야죠.
마이 대머리, 대머리,
<laughs> 대머리 폭탄! 대머리 폭탄 펀치! 잘 가세요. 자, 여러분, 오늘은 즐거운 기억의 진실 탈출맵을 한번 플레이해봤는데요.
대머리 보여주지.
너 뭐,
대머리, 대머리, 대머리,
좀 정신이 이상하네 하고 한번 해봐도 꽤 꿀잼인 것 같습니다. 자, 여러분 좀 즐겁게 봐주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, 아, 첫 작이시구나. 아, 제작 기간이 이 정도구나. 네, 그럼 홍추님, 혹시 유튜브 하시면은 거기 채널도 즐겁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PV <laughs> 난 대머리 싫어. 자, 여러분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저희는 다음 시간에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대머리.
그럼 아프다고! 그래!